그냥 해. 더 이상 물어보지 마. 그러니까 왜 네가 있을 때만 이러냐고. 짜증나게. 일단 자아를 버려. 짜증나게 하지 말고.
알겠습니다.
배우고 왔는데 아무것도 안 읽었네.
어.
택배에서 그냥 만약에 야 치면 나올 거 아니야.
네. 아까 제 말은 이제 사고건이 CJ에서 올 거 아니에요?
어.
그때 그게 어느 배송 쇼핑몰에서 들어온 건지 어떻게 알 수 있는?
그러니까 그거를 찾아야 된다는 거지, 나는.
그러니까
그거를 여기서 볼 수 있다는 거지.
아, 여기에 이라고 치면 나와요?
근데 지금은 안 나오잖아.
그러니까요.
<laughs> 아니 그래서 이거에 아니 이거 택배 출고가 달라.
아니,
네가 받아 전화. 씨.
잠시만요. 네, 성화푸드입니다. 사이트에 목살 제품이 안 올라와 있다고요?
목살 제품이 없잖아.
아, 저희가 이제 목살 제품이 단종이 돼가지고 이제 네, 생산 계획이 없는 상황입니다.
단종됐어. 아직 생산 계획이 없다.
그럼 나중에 또 내부적으로 이야기 나눠보고 계획 있으면 다시 생산하겠습니다. 네. 네. 아, 네. 아, 네. 네, 감사합니다. 네. 아니, 아니요. 아, 아니.
근데 아무튼 이런 식으로 찾으면 되고 찾는 건 네가 알아서 찾아 이제.
네. 아, 검색하면 나오는 거죠?
안 나오잖아. 네가 알아서 찾아야지.
아니, 그러면 이 사이트를 다 하나하나.
보면은 <laughs> 날짜가 있을 거 아니야.
네.
아 근데 왜 진짜 안 나오지?
아니, 꼭 제가 배울 때만 항상 <laughs> 이렇게 문제가.
아니 그러니까 왜 네가 있을 때만 이러냐고. 짜증나게. 나 여태까지 잘했어. 찾았어.
어떻게 찾을 수 있나요?
여기서 여기 <laughs> 진짜 대박인 게 뭔지 알아?
뭐죠?
네가 오니까 또 없어졌어.
와, 이건 진짜 억까인 것 같아요. 너무 억울합니다.
맨날 억울해 이게. 니만 억울해? 나도 억울해.
출력을 먹여야 되잖아요.
어, 어, 응.
저희가 만약 주문이 들어오면 그걸 어떻게 찾아서 올리면 되는지.
그러니까 아직 그 단계가 안 갔는데 왜 자꾸 그걸 물어보냐고. 그래 내가 말하잖아. 이거 먼저 발주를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알려줄게.
아,
왜 이래?
한 번만 더 얘기해도 될까요?
일단 자아를 버려.
아, 알겠습니다. 알겠습니다.
<laughs> 짜증나게 하지 말고.
알겠습니다.